안녕하시오. 오늘 만우 홍진 선생과 인천을 방문하게 되어 참으로 감격스럽소.
그렇습니다. 오늘은 인천과의 인연 그리고 인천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합니다만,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나라의 독립에 목숨을 걸었던 애국지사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소.
여기 찾아오신 손님들에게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립시다.
자, 그럼 듣고 싶은 이야기를 선택해 주시오.
인천에서 일어났던 삼일 만세 운동에 대해서는 백범께서 말씀해 주시지요.
인천의 경우 학생들이 먼저 만세 운동에 나섰소이다. 인천 공립보통학교 학생들이 등교를 거부하고 시내에서 만세 시위에 나섰던 게지요. 당시 이 학교 삼 학년이었던 김명진 동지가 일본인 교직원이 일본 경찰과 내통하고
인천은 일본인이 운영하는 공장이 많아 노동운동이 많이 일어났던 곳 아닙니까?
특히 인천에는 정미소가 많았소이다. 일제가 인천항을 통해 수탈했던 미곡이 모였던 곳이었으니까요. 지금 금창동이라는 곳에는 조선인촌 주식회사라는 성냥 공장이 있었소이다. 전국에서 생산되는 성냥의 절반 이상을 만들었던 매우 큰 공장이었지요. 그런데 이 공장을 운영하던 일본인 사장이 일방적으로 임금을 삭감하려고 하자 노동자 이백여 명이 동맹 파업을 벌였단 말이지요.
이런 움직임 끝에 일본 자본과 맞서 싸우자는 의미로 노동자 연합단체인 인천노동상조회를 결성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만우 홍진 선생과 나 백범은 빼앗긴 나라의 독립을 되찾고자 일생을 바쳤소. 그때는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었다오.
이제 여러분에게 주어진 길은 우리 민족이 다시는 그 같은 시련을 겪지 않도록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겠지요. 반드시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 믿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사진을 찍어보는 것이 어떻겠소?
마치 거사를 치르기 전 사진을 찍었던 우리 동지들처럼 말이지요. 자, 함께 사진 찍을 사람들은 우리 곁에 서 주십시오.